너희들이 뭐해?
너희들이 뭐야? 너희들이 사귀는 건 아니겠지? 야, 집이 있네. 저렇게.
온다 온다. 기대했죠? 아,
음. 너, 너희들이 사귀는 건 아니.
엄마 방금 얘 궁뎅이 칠라 그랬다. 후추가.
응. 너, 너희들이 뭐해?
빼꼼.
<laughs> 아, 귀여워.
온다 온다 온다.
안녕.
찌.
<laughs> 너희들 뭐해? 후추, 니 여기 있었어?
쟤는 뭐하니?
너구리야, 후추랑 세트였어?
온다 온다. <laughs>
안돼, 후추. <laughs> 후추.
소리 들었다.
둘 다 쳐다본다.
참치도 소리 듣고.
후추야.
어이 뭐하냐.
롤롤롤롤.
랄랄랄랄.
<laughs> 후추, 너구리랑 친구였어?
손 타타타타. 입맛 좀 그만 다시.
여기 고양이 밥 주는 사람도 있었구나. 그래, 이 통통하구나, 후추랑.
참치 들라고 눈빛 교환 중.
<laughs> 후추랑 너구리랑, 어? 어디가, 어디가, 너구리야.
사가 나서. 너구리 아니잖아.
맞는데, 작아, 작아 너구리인데. 아, 너구리가 아니지, 다 뭐였더라? 고등어 자, 고등어.
고등어야. 참치 돌라는데.
응?
참치 돌라오게 그러지. 참치 줄까? 지아니. 응. 그냥 갖다 대. 맛있냐? 척척 사람.